아이, 그, 자, 야, 화이팅!
어, 자, 화이팅! 아, 이 맛이다.
찌기네.
아니 부산에서는 이렇게 주문을 해도 이렇게 안 나와.
어, 엄지.
사시미로 나와, 사시미로 그냥.
아, 써리가. 윤재찬 씨는 그 고향 온 그 기분이 어떠소? 어?
아, 맞네요. 이집.
어리, 의림사 위에 계곡에 저 올라가서 라면끼리 먹다가 어. 산불 감시한테 잡혀갖고 한 시간 홍게 듣고.
언제 언제?
내 고향 찾아오고 내 고향에 옛날에 물장구 치고 놀던데 거기서 라면을 그거 뭐 잘못됐느냐 이랬지.
어, 그렇지.
날파리 이거 좀 걸리면 못 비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얼마 되나?
나 조금 있으면 별로 안 온다. 아니, 부득지 마라.
예. 어, 하북 이십일에 하북 이십에 살아있나?
파이팅이다. 살아있다.
아, 좋아.
당경 김치찌개.
와.
와. 누가 다 먹게?
이건 또 깨, 깻잎 장아찌.
내일 간수이가 저
이건 또 지금 묵어도 되는데.
아, 지금
제가 이 냉장고가 냉장고가 있나?
그 요 안에 그 연어야 되는데.
아, 고기 안 구워도 되겠다. 엄마 저거 저거 뭐 뭐.
이거 배고프다 벌써.
아, 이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거.
저다 아니다. 이게 막장 막장하고 막장.
음. 아니 이거 이거 내가-
막장 그거 막장이가 막장 여기 있다 내지 마라 지금. 여기 있다.
맞아, 있으면
아니 멸, 멸치 무친 거.
막장.
아니 괜찮아. 반찬 일이 많으면 반찬 그 여자로 가, 원주에서 데리고 가 이거. 반찬.
아, 이거 이거는 아니 이거 얼음 있다.
데리고
아, 이거 얼음 필요 없다. 형님 한 잔
무슨 행님?
아니 그 한편에 쓸데없는 형님 있다.
아, 형님이가.
얄궂은 형님 아니. 한수인 좋아하던데 뭐.
아이, 가서 내가
야,
야, 이, 야, 둘이다. 너가 덤빔.
더 우리가 몇이고 육 대 이다. 또 봐라 그래.
붙어봐. 다 저기.
아니 차리지 보면은 동아이가 제일 약물 다 봐라.
음.
팔토시 해가지고 모가지 하고.
저 맨날 지 패션인데.
완전 무장다 해요.
아니 그럼 오늘은 누웠네.
어제 가 어제는 어제 밤 했더만은 뭐
오늘은 우쪽으로 누웠네. 야,
우지고 나발이고
이 왔다 갔다.
대박 죽겠다. 정말
야, 이거 가죽이네 가죽.
있으니까 안 더워요. 이불 아까 덥게. 내가 이제 옷을 조금만 한 오 분만 앉아 있어봐 진짜. 내가 어제
바람도 안 부는데 뭐 뭐시
더, 더, 너가 또 오니까 바람이 안 부네.
우리가 뭐 바람을 몰고 다니는 년들인데 와 그러노?
안 덥다.
모인지면 오늘 동창회로 하자.
태원아 고맙다.
아, 예.
감사합니다. 저 위하여.
야요.
몇 명을 때문에 다 맞네.
아, 이 번개 번개가 얼마나 좋노? 약속 안 해도 막 이래.
이십, 이십일에서 제일 꽁뚱. 꽁뚱 저 저 정아이는 매내고.
정아이는 많이 좋아지고. 음.
그 가슴을 찌르고 있는.
근데 내가 생각해도 좀 진일보한 것 같아.
응, 응, 응.
오늘 땅길을 그리 나나야 앉았네.
아,
정아이 원주 와서 노래도 한 곡 했다 이거.
노래했는데 노래방 가가지고는 여자들이 또 내 옆에 많이 오더라고. <laughs> 아, 이 이 또 내 옆에 온데 이상이 난 제 차이 옆에 많이 갈 줄 알았는데 제 차이 옆에 내 옆에 많이 오더라고.
아, 네가 돈이 좀 있어서
그렇지. 무지 걷는가 뭐 뭐 한 시간가.
새 냄새가 나던가.
야, 니는 언제 체질이다.
열이 올라가.
아이고.
아, 또, 이, 이 내 살찌서 찍어놓으면 웃음 폭 이렇게.
아이고, 뭐라.
다 그렇다.
나는 지금, 지금, 지금 뭐, 뭐, 이게 또 내 가까이 앉아.
이 동생이가 형님이다.
어이라.
변사도 형님이가 동생이가.
어이라 앉아라.
앉아, 앉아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너 그냥 악수만 해라. 나.
아이고.
동창이고 친구인데, 그럼 진복에 어른사 왔다 하면은 동구 hen조가 있는데 아무도 한번 찾아볼 소리를 안 하더라고. 내가 그래서 가좀 왔다. 음. 요 왔으면은 동구 hen조를
아, 내가 이재명을 찍은 사람이다. 그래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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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
예, 저 진주교에
그래, 그래, 악수, 악수.
노조위원장도 하고.
아, 그 좀 합천 벤치는 좀 모자란다.
한번 보자.
아,
합시다.
바로.
자, 위하여. 어, 위하여. 감사합니다.
우리가.
음, 끝나.
추석 전에 청경장 갈란 건 내가 단지 계산하고 있어.
현장 이 무슨 말이고, 뭐, 뭐, 건덕지가 있는 게가 그냥.
저는 동구 이야기고. 근데 이 나이에.
그래, 맞아.
내 나이가 어땠어?
누가 간수 받고 먼저.
저, 저 들어보자.
부터 봐야.
그래, 그래.
땀만 나고.
어이라, 씨.
땀은 안 나. <laughs> 내가 내가 해봤지만 땀은
내 우리 저 저 동생 회장님도 내가 뭘 뭘 군다. 니 그러면 안 된다. 맡기를 맡기고 니가 하고 이래야 되는데 맨날 요래가 아 그런 거는 왜?
고, 고지 들었나?
내가 내가 그걸 오래 살기다 욕을 많이 들었어.
총무가 해야 할 일과
해라.
어.
회장이 해야 할 일을 가지고 회장이 자꾸 자꾸 뭐 자꾸 총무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그런 거 신경 안 쓴다.
현재, 현재.
안 된다.
꺼도 된다.
조류. 조류 조류.
왜 그래 기분 좋고로.
정아이도 술을 많이 안 즐기지만.
그리고 강원도 원주가가 밤차 여자들 이십 개 잘만 먹더라. <laughs> 후루룩 후루룩 하더라.
요, 요 있네. 요거, 요, 요것도.
내일은 내일 남동이가 올라오기가 순애가 올라오기가.
젓가락하고 간장이. 덕이나.
아, 이거 도시락에.
덕이가 깻잎.
정환아 어찌 이 밥이
그 남동이는 못 올라오고 내일 순애는 올라오나.
내가 어제 해봤다.
내가
아, 배가 온 게요.
배고 없는데.
뚜껑 뚜껑 먹는 것보다.
아니, 술 먹다가 이거 먹으니 더 맛있네.
아무 해가지고.
진짜 맛있다.
그니까 그래, 저 당신은 그래 냉장고 얼음 좋아하는 게.
아니, 이 나, 어? 저 맛을 한번.
아니, 내가 한 잔 더 물란다.
아, 기분이 야, 김동우 웬일이고.
아야야야야. 홍국이 또 싱거우면 들어가 안 되겠다.
아, 간이 좀 돼야지. 아이, 맛있다.
아이고, 몸에 좋다고 막 서로.
맛있어.
이거 이거 누구 표고?
자수이포.
자수이 표가.
아따.
야, 성가비가 성가비가 와야 되는데.
아, 성가비가 와야 되는데. 이거 찍어 성가비한테 내일 보내야 되는데.
성가비가.
아이고.
또, 동아야 갈게네.
아니, 똑같이 내리지. 너 너가 타라 그러면. 자수는 맨날 동아 옆에 타고 싶어 하니까. 괜찮아, 형이야. 괜찮아.
고생한 거 없다. 내가 봤을 때.
단디 가서. 단디 가자. 어.
정사자.
단디 갑시다.
쉬라이.
아, 고맙다.
어.
나 고마워. 어. 잘 가라.
내일 봅시다.
어, 그러자. 나이가 이제 칠순을 앞두는데 너무 재지 말고 불로 좀 가자.
그, 그렇지 뭐 어디 하 우리가 지금 재고자.
나는 걱정.
그래, 그, 그 열정 좀 열정 좀 그대로 다 유지시키라. 그거 해가지고 동구는 또 창원의 그 뭐 치과병원에 입 이빨 본 들어가가지고 뭐 이래 뭐 임플란트 한다고 뭐 그랬는데 웬만하면 지금 오늘 고기든 뭐든 간에 뭐 거의 안 먹더라. 이거 안주는 뭐 안 먹고 그래 있으면서도 그
그래도 지금 네가 그래서 날라오는데 그러면
<laughs>
핵심은 재성이다.
아이고. <laughs> 한잔하이소. 이 별, 별은 안 보이지만은 어?
예,
내가 딱
아, 자.
내가 한잔 더.
응. 아우. 어, 너, 와, 씨. 됐다. 이거까지 뭐 당가 대가리 장가라.
인생이 넘친다.
음. 지하고 내하고 둘이서 음, 봉사활동 댕기자고. 응, 응.
아, 그것도 괜찮지. 맞아, 맞아.
어.
뭐라더라, 그 기부.
그래도
재능 기부.
어, 재능 기부.
어, 재능 기부라 해가지고.
어. 음.
맞아, 맞아.
진짜 백 퍼센트 공감했어.
아니, 그 네가 생각한 그 부분은 나도 동참한다. 네가 뭐 생각이 있으면은 내가 동참할게.
옛날부터 그렇게
아니, 내 재능은 없지만은 네가 한다 하면은 네가 하는 일 도와줄 그뭐 디모데 되잖아.
음. 그래. 여러 여러 가지 그래. 응? 그거 진짜 멋진 일이야 우리가 생 그래 색소폰 연주자 그거 하나 싣고 뭐 해가지고 노래 뭐 노래 기술이 뭐 기술 그, 그러면서 전국 투어를 함, 한번 하는 것도
괜찮지.
종기야, 뭔가 인생 멋있게 한번
마무리를 하자.
음, 마무리 뭐 <clears throat> 느낌 자체를 그런 느낌으로 한번 다 들기도 않네.
어, 그 의미가 있.
야, 흘리가 안 보이는데, 별로.
아, 낮에는 안 보여. <clears throat> 안 보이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낮에는 돌을 뒤집으면 햇빛 안 들어가는데 그걸 딱 보면 많이 보인다.